제일 오해 많이 받는 게 도화살이라니까. 도화살은 바람 피운다. 매력살. 그게 아니라고, 도화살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도화살은 전부 끼라고 해석해버리니까 자꾸 성욕하고 갖다 붙이잖아. 도화살은 성욕과 상관이 없어. 도화살은 내가 얼만큼 무대에 올라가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느냐의 살이라. 스포트라이트 받을 수 있냐 없냐. 도화살이 있어야 성공하는 거야. 도화살이 있으면 영화 배우로 성공하는 거야. 홍염살이나 고란살이 있으면 에로 배우로 성공하는 거야. 어쨌든 영화 배우는 영화 배우잖아. 도화살이 있는데, 도화살만 있는데 이 새끼가 없다. 그러면 그냥 영화 배우로 성공하는 거야. 새끼가 있어 에로 영화를 나갈 수가 있지.
성욕과 관련해서 사주상 그 도화살과 홍염살이 성욕에 혹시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아까 말했듯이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성욕은 이전의, 육친 이전의 음양 에너지거든. 음양 합의를 하기 위한 에너지잖아. 남자 같으면 양이 음을 찾는 거고, 음이 양을 찾는 거고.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성욕의 특성이 육친으로 드러날 뿐이지, 성욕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다 가지고 있고 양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양은 음을, 여자를 찾게 돼 있고, 음은 양을 찾게 돼 있어. 그게 성욕이라. 그러면 도화살이라는 건 뭐냐면, 자, 항상 내가 뭐라고 말해. 육친, 그 밑에가 신살이라 했잖아, 그지?
예.
그러니까 신살이라고 하는 건 도화살, 홍염살은 이걸 자꾸, 그러니까 이거를 도화살이나 홍염살을 자꾸 섹스하고 연관을 시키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이 나오는 거지. 왜 사람들이 전부 다 도화살은 섹스다. 도화살 섹스. 남 이성 꼬시는 거. 홍염살 이렇게 생각해 그런 거야. 아니라니까. 도화살은 드러내는 거라고. 자기 자신을 무대에 올려 드러내는 거. 그러니까 실제 에너지는 육친이 더 강하고, 그 다음에 사실은 신살이지. 그러니까 뭐냐면 가니쉬와 같은 존재라. 가니쉬. 원재료, 신살은 원재료가 아니야. 소고기 스테이크를 했는데 나는 가니쉬를 어떻게 올리냐. 가니쉬 장식. 나는 소스를 여기에 부을 거냐, 고기 위에 부을 거냐, 밑에 하느냐. 소스는 뭐냐? 소스도 재료라. 붓는 방식이, 그러니까 여기 붓는 방식이 바로 신살에 해당하는 거니까. 사실은 신살은 성욕과 상관이 없다고 보면 돼. 사실은 아무 상관이 없어. 왜? 성욕이라는 걸 성에너지로 생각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그래서 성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도화나 홍염이 어떤 작용을 하느냐. 도화살 있는 사람이, 자, 성욕이 식신이 있어. 그러니까 성욕이 강한데 식신이 있어. 그래서 성 에너지도 강해. 그래서 도화살이 있다. 그럼 그걸 드러내놓고 다니겠지. 드러내놓고 이야기하겠지. 아, 난 네가 좋아. 난 니랑 자고 싶어. 말 바로 하겠지. 홍염살이 있으면 본인이 홍염살이 있으면 식상을 갖고 유혹을 하잖아. 예를 들어서 남자도 옷도 보고 다니고 이런 노출되는 걸 좋아하고, 홍염이 그런 거니까. 그런 상황에 더 가는 거 좋아하고, 클럽이나 이런 데 가서 가는 거 좋아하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간이시일 뿐이지 주재료가 절대 아니라는 거야. 도화가 있으면 플러스 알파 행위는 하겠지. 홍염은 늘 도화라고 하는 거는 무대 올라가는 거 다 생각하면 돼. 무대 올라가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 홍염은 그게 아니야. 그냥 조용한 데 은밀히 싹 하는 거지. 그러니까 성에너지 많은데 은밀히 둘이 있을 때 좀 진하게 잘하는 거. 도화살이 그냥 제일 오해 많이 받는 게 도화살이라니까. 도화살은 바람 피운다. 매력살. 그게 아니라고, 도화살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도화살은 전부 끼라고 해석해 버리니까 자꾸 성욕하고 갖다 붙이잖아. 도화살은 성욕과 상관이 없어. 도화살은 내가 얼만큼 무대에 올라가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느냐의 살이라. 스포트라이트 받을 수 있냐 없냐. 도화살이 있어야 성공하는 거야. 도화살이 있으면 영화 배우로 성공하는 거야. 홍염살이나 고란살이 있으면 에로 배우로 성공하는 거야. 어쨌든 영화 배우는 영화 배우잖아. 도화살이 있는데, 도화살만 있는데 이 새끼가 없다. 그러면 그냥 영화 배우로 성공하는 거야. 새끼가 있어 에로 영화를 나갈 수가 있지. 본인이 나갈 수 있겠냐고. 에로 배우 할 수 있겠냐. 본인이 아무리 섹스를 좋아해도 본인이 에로 배우 못해. 에로 배우 할 만한 그런 매력이 안 보이는데. 에로 배우 아무나 하는 줄 알아. 나름도 뭔가 캐릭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와 똑같은 거야. 이게 신살이라고 하는 것, 특히 도안에 육신이 홍염살 같은 게 있으면 그거만 성에 관련된 거 많이 있거든. 뭐 고란살 기타 등등 다 있어. 고란살 같은 경우는 남자가 아이고 저 불쌍하게 생겨. 근데 이런 거야. 불쌍하게 여기 있는데 아이고 그냥 등 두드려 주고 안아주고 싶은 살이라. 여자가 고란살이 있으면 그 주위에는 그 사람 안아주려고 하는 남자들이 많이 생긴다고. 근데 그 여자가 성욕이 강하다. 그럼 안아주면 스파크 일어나겠지. 그럼 성행위로 이어진다 이 말이지. 홍염살은 본인이 한번 어깨 내린다 이 말이야. 스르륵. 그리고 어깨를 내렸을 때, 벗었을 때 매력이 있는 거고, 도화는 그게, 도화는 옷 벗고 안 벗고. 그러니까 도화가 제일 오해 많이 받는 거. 절대 그 섹스하고 상관없는 살이라. 인기살이, 인기살. 도화가 있으면 자기 팔자에 도화가 있으면 팬덤도 생기고, 자기 팔자에 도화 없으면 팬덤이 안 생겨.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 뭐 도화는 그렇게. 그러니까 도화는 대놓고, 도화가 있으면 그렇게 대놓고 뭐 자기의 성욕을 알리는 거지. 난 좋아. 난 여자 좋아해. 나는 남자 좋아해. 난 같이 사는 거 좋아해. 나쁘다고 생각 안 해. 이렇게 하는 거.
홍염은 둘이 있을 때 잘하는 거. 그리고 도화 홍염이 잘못 전달돼가 이런 거지. 실제로 성에 관련된 거, 그 말고 다른 살들이 있어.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살이 있어, 신살 중에. 그게 중요한데, 사람들 그거 안 보고 엉뚱한 거 봐. 아무 상관없는 도화를 들고 와가지고 도화살이 나쁘다고 그래서 도화살하고 성행 섹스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 그걸 들고 와가지고 사실 상관없어. 홍염은 조금 관련이 있을까 몰라도.
성이랑 그 관련돼 있는 그 신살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관련된 신살 뭐 하나 말했잖아. 고란살 같은 거 이런 거.
예.
홍난성 이런 것도 있고, 홍난이라는 살이 있어. 홍난살 이런 거는 홍난살이 있을 때는 일단 뭐 용모 단정 예쁘다고 나오는데, 용모 단정 예쁜데 성에 대해서 본인이 성을 좋아해. 성행위 자체를, 성 자체를 좋아해. 그러니까 뭐 여자도 남자 사진 보는 거 좋아하고, 뭐 그냥 성에 관련된 이야기하는 그런 거 좋아해. 홍난살 이런 거 있고, 또 어디 갔노? 목욕살, 함지살. 함지. 원래 도화보다 함지 이게 더 크거든. 목욕하는 거. 도화 함지는 뭐 같이 욕폐지를 같이 쓰는데, 보통 뭐 목욕 보통 함지라고 하지. 함지. 이거 있고, 또 홍염살 저 뒤에 있고. 진짜 살 많아.
아, 예. 아까 그 얘기했던 화개살 같은 경우에도요. 단순하게 제가 화개살을 이해하기로는 그게 그러니까 덮고 정리하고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성적 그쪽으로도 좀 연결이 된다는 건 좀 듣고서.
절방살 이런 거. 절방살. 이 절방살은 절방살 한마디로 이제 저 부부관계가 이렇게 끊어지는 건데, 왜냐면 성욕이 너무 강해서 그래. 부부간에 생이별 사별하고 홀로 생이별 사별한다는 건데 성적인 문제가 반드시 생겨. 부부간에. 그러니까 남자가 절방살 걸린 여자를 만나게 되면 남자가 성기에 문제가 생기든지 성적으로 문제가 생겨. 복상사를 옛날에 복상사를 하든지 하여튼 뭐 고환이나 이런데 그런데 이제 암이나 이런 걸리는 거야. 신살이 있으면. 화개살은 원래 화개살 자체가, 화개란 자체가 기본적으로 옛날부터 이제 성적으로, 그러니까 정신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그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성에너지를 갖고 성욕이 정신적으로 성화되는 살이야. 화개살은 기본적으로 세상에 성공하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그걸 쓰는 거야. 화개살이 있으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리를 모르면 화개살이 있는데 성욕이 많은 사람이 화개살이 있다, 화개살이 끼가 있다고 하는 이유가, 근데 이 사람 길을 못 찾으니까 그냥 그 여자 문제로, 그 이성 문제로 해결해서 그렇지, 실제 화개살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성숙하고 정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신살이다. 그래서 그래가는 거야. 뭐 많이 있어 이렇게. 신살 중에 이제 신살을 이렇게 보면 신살 중에서 이렇게 육친에 영향을 잘 주는 가니쉬가 예뻐가지고 모양이 좋은 게, 가니쉬 이상해 하면 이상하잖아.
예.
소스를 이상하게 뿌려놓으면, 특이하게 한다고 이상하게 뿌려놓으면 그냥 봐도 맛없는 게 있잖아. 그런 거야. 담음새가 좋아야 되는 거지. 그 담음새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신살 정도라. 주재료가 아니라는 거지.
제가 그럼 느꼈을 때 그러니까 육친이든 신살이든 간에 일종의 에너지라고 저는 그렇게 좀 느끼고 있는데 결국은 그 에너지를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쓰느냐 진짜 그게
그렇지. 쓰는, 어떻게 쓰느냐. 그 성욕이랑 욕이랑 욕망이잖아.
네네.
욕망. 그 성욕은 기본적으로 오상과도 상관없는 거야. 성욕과 식욕은 우리 인간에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예.
성욕은 정신력, 식욕은 육체력.
네네.
육체와 정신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느냐는 거야.
네네.
이게 또 연결 잘 돼야 돼. 식욕과 성욕이 같아야 돼. 식욕과 성욕이 같이 같아야 뭐가 잘 되는 건데 이게 잘 안 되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식욕이 강하고 성욕이 강하면 그 사람은 온전한 인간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지. 이 욕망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그것이 이제 그러니까 사주육신에서 식신이라고 하는 거는 머릿속에 갔을 때는 이게 위로 올라가면 성욕이 될 수 있고 내려오면 성에너지가 되는 거지.
예.
근데 그 외에 이거 만약에 이것을 식신을 성적으로 쓰지 않는다면, 새로운 걸 창조해내는 걸 쓴다면 목과 정신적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다른 데로 쓰는 거죠. 어떻게 성기로 보내지 않고 몸으로 보내서 몸을 쓰는, 운동하는 이런 식으로 발전하는 거지. 또 그리고 맨날 이것만 보고 보고 앉아 있으니까, 야동만 보고 앉아 있으니까 모든 게 성욕이 성에너지로만 가는 거지. 그러면 안 돼. 근데 그걸 어떻게 길러줘야 되느냐? 어릴 때부터 가르쳐 줘야 되는 거야. 어릴 때부터. 아, 이건 이렇게 써야 된다 해서 호흡법을 한다든지 몸을 쓴다든지 이렇게 가르쳐 주면 되는데 안 가르쳐 주거든. 다 성을 엉뚱한 데서 배우잖아. 학교에서 배우잖아. 친구들한테. 나쁜 놈한테 배우잖아. 우리 때도 뭐 국민학교 때 벌써 이런 거 들고 오고 이랬는데 뭐. 아이들이. 근데 플레이보이지 이런 거 뭐. 다 돌리보고 뭐. 그것도 걸리고 뭐.
비디오 나오니까 비디오 방에서 비디오 보고 다 그랬단 말이야. 그렇게 배우니까 이상하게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성욕은 성에너지라고 생각하는 거지. 성욕은 정신력이다. 성이라고 하는 걸 잘 자세히 잘 이해해야 돼. 보통 성을 섹스라고 이해하기 때문에 잘못되는 거야. 섹스가 맞긴 맞는데 섹스 행위의 목적이 뭐냐고. 자기 위로 행위가 아니라는 거지. 합의를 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그 창작 행위, 창조 행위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대상이 필요하고, 성욕을 잘못 이해하면 자기 위로 행위의 형태로 이해하는 거지. 성욕이 많으면 자기 위로를 많이 한다. 아니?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예. 아까 그 말씀하셨던 것 중에 지금 제가 <laughs> 좀 논지 좀 벗어난 질문일 수도 있긴 한데 그거에 대한 방향성하고 그거를 잘 잡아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좀 뭐 사실 좀 지금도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지금 그러니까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하고 그러니까 그 관계를 맺고 싶고 하고 하는 그런 게 좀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있는데 좀 그럴 때마다 항상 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좀 그런 죄책감이라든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계속 계속 그걸 그렇게 제가 학습이 됐었고 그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학습을 한국에 잘못 가르쳐서 그렇다니까.
예.
가르친 걸 잘못 가르쳐 놔니까 그걸 왜 죄책감을 느끼냐고.
네네. 네.
범죄 행위를 하면 죄책감을 느껴야지.
예.
나쁜 짓을 하면. 근데 그거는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고 당연하게 느껴야 되거든. 내가 누군가 함께 하고 싶다 하는 거는 인간의 당연한 욕구고 당연한 신이 인간에게 준 당연한 본성이라. 그거를 억지로 누르려고 하면 안 돼. 그걸 못하니까 자꾸 다른 걸 하려는 거죠. 그래서 건전한 이성을 만나고 관계를 맺고 그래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항상 그렇게 말하는데 사람들은 이성관계를 꼭 결혼이라고 갖다 붙이니까 특히 여자들이 골치 아픈 거야.
예.
자기 가치 높이려고 막 하다가.
실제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표출해야 될지를 그거를 배우지를 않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되게 예, 예, 그거를 그러니까 조금 그 사람이 느꼈을 때 굉장히 좀 상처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굉장히 좀 도덕적이랄까 그런 쪽으로 안 좋은 방향 쪽으로 그렇게 표출이 될 때도 좀 있고.
다 배우지, 다 못 배우지. 그걸 학교에서 안 가르쳐 줬으니까. 그 미국 영화 보면 아메리칸 뷰티나 이런 거 옛날 이런 그런 거 보면 딱 몇 살 때 되면 이제 파티하잖아.
네. 예.
그 집에서 애들끼리 파티하자. 중고등 중학교나 이럴 때.
네.
그때 콘돔 주는 장면 나오거든.
예.
콘돔은 남자도 주지 엄마도 줘.
네네.
콘돔 깨고 해라고. 그 장면, 그 뭐냐면 자기들도 그래갖고 그 파티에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집에서 집 빌려갖고 부모님 다 가고 우리 집에 막 친구들 많이 와갖고 막 반 아들 다 와가지고 여자 20명 남자 20명 오면 서로 짝을 지가 어디 들어가 있다고.
예, 예.
콘돔 다 주잖아.
네네.
첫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뭘 아빠는 <laughs> 자기 아들한테 뭐 조심해라 하고 엄마는 자기 딸한테 뭐 넌 뭐 조심해라 해주잖아. 아들한테 다 엄마가 가르쳐 준다고. 그런 것들이 학교에서나 당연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걸 안 했지.
예.
다 학교에서 친구한테 배우잖아. 친구도 어디서 배웠노? 다 이상한 데서 그 선배한테 배우고. 그러니까 이상하니까 그게 다 제약시하는 거야.
예.
그리고 우리는 아직까지 공개적으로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터부시하고 있거든.
네.
그래서 전부 다 우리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 컴컴한 비도방 아니 부산대 앞에 이런데 서면 이런 데가 비도방에서 다 거기서 배운 거잖아.
예. 네네.
그 나중에 20대 돼가 이제 성인이 돼서 보니까 아 이게 아니거든. 근데 나는 명리학 공부하면서 주역 공부하고 명리학 공부하면서 아 이건 성욕은 이렇게 보면 해석되는 게 아닌데. 그 죄책감을 가지면 안 돼 원래.
예.
죄책감으로 태어난 애잖아 그러면. 그럼 언제 죄책감 안 가지냐? 사귀면 죄책감 안 가지지, 사귀면. 근데 사귀기 전까지 그래. 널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만나는 행위 자체가 성욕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네.
성욕이 없으면은 생각이 없는데, 이성을 만나고 싶으면 생각이 없는데.
네.
여자들이 그래서 어느 때 되면 잘 남자 안 만날라 하는 거에 그거라니까.
네네.
그게 성욕이 안 일어나니까. 성욕이 안 일어난다고 하는 것 자체는 창조행위, 정신력 자체가 약해졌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예. 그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네요. 그거 자체.
당연히 심각하지.
예, 그거 자체가 없어졌다라는 그 얘기 자체가요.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성욕을 섹스 에너지라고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해석하는데, 성욕이라고 하는 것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 그리고 정신력이라고 딱 접근하는 순간 완전히 다르게 접근하는 거예요.
네.
성욕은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욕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 성욕 없는 걸 자랑처럼 말하잖아. 나는 자기 절제를 잘하고 있다고. 개뿔. 능력이 없다는 뜻이야. 성욕 없으면. 성욕이 없다. 아, 정신력이 약하군요. 니는 정신력이 없군요. 라고 자인하는 거야. 또 궁금한 거.
이게 어 이게 만약 그런 부분 쪽이 많이 떨어지고 그랬었을 때 그거를 그러니까 끌어올린다던가 그거를 좀 보한다고 표현하죠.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또, 탄트라, 또 석가모니도 마찬가지고 성욕이 절대 죽으면 안 된다 했거든.
예. 제가 그거 하는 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정상적인 생각을 하면 되지.
네네.
내가 성욕이 들고 누군가 관계를 맺고 싶다고 하는 건 당연한 거야.
예.
전에 동화 그 이야기가 요즘 성욕이 없습니다. 근데 그걸 지는 수행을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요즘 그런 생각 안 듭니다. 한마디로 나는 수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내가 속으로 그러지. 고자 됐네. 수행이 목석이야. 그거 없으면 목석이야. 왜 성욕이 없으면 목석이야. 죽은 거야.
그럼 죽었으면 살려내야지.
네.
그럼 이성을 만나고 누군가를, 그러니까 이성을 만나는 게 제일 좋지만 이성을 안 만나면 사회 활동을 하고 자꾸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그 안에서 이성을 만날 수도 있고 하다 보면서 계속 그 교류를 하면서 자꾸 몸에 불을 붙여야지.
예.
없으면 목석이야. 분명히 말해줄게. 성욕이 사라졌다고? 깨닫지 않았는데 성욕이 사라졌다고? 고자된 거야. 그거는 기능이 없어진 거야. 절대 사라지면 안 돼. 깨달음 없고 나면 성욕이 사라진다고? 아니? 더 왕성해지고 더 많아지고. 왜? 정신이 계속 그 하기 때문에. 라진씨 그 부분에 이야기한 적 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깨닫고 나면 다 바보 뭐 이상한 병신된 줄 안다니까. 성욕도 안 사라고, 뭐 꼬치도 안 서고 아무것도 안 하고 미쳤냐? 그걸 왜 해, 그거를. 그런 깨달음을. 누구보다도 몸이 더 건강해지고 정신이 충만해지는데 성욕이 왜 사라져? 예쁜 여자면 더 예뻐 보이고 하는 건데. 본질적으로 보는 건데. 성에 대해서 이상한 편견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거야. 그걸 다 고쳐야지.
예.
라진씨 저 기적을 찾아서 보면 저 잘 나와 있어. 설명 잘 해놨어. 석가모니 해놓은 책에도 있어. 석가모니 직접 해놓은 이야기도 있고.
예, 제가, 예.
제일 잘못된 게 뭐 수행 공부를 하면 너 그래 알고 있겠지. 수행 공부하면 섹스하면 안 되고, 그지? 관계를 가지면 안 되고. 누가 그러대? 우리 다 이상하게 가르쳐놨어. 절대 그런 거 없거든? 탄트라가 왜 있는데? 방중술이 왜 있는데? 내가 옛날에 완셉에도 왜 가르쳐줬는데? 내가 특정 몇 명한테만 한 세 명인가만 따로 가르쳐줬는데. 성욕 없으면 죽었다 보면 돼. 성욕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정신력 약한 거야.
예, 저 그거 지금 딱 와닿는 게 진짜 실제로 그 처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응,
그럼 감각적으로요.
응,
이게 더 그러니까 좀 괜찮을 때 들어왔었던 그 감각이라 그러는 게 전혀 안 느껴지고 그러거든요. 이게 에너지가 떨어지고 있고 확실히 이게 진짜 스위치가 내려가고 있는 상태이구나.
응,
그러니까 더 좀 나쁘게 얘기하면 진짜 죽어가고 있구나.
응, 응, 그렇지.
딱 그 상태구나라는 게,
응.
아, 이게 되게 위험한 상태구나.
위험하지.
예,
응. 위험하지.
예,
그래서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가 뭘 할 수 있는 좋은 에너지, 정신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욕은 정신력, 식욕은 육체력, 육체의 힘, 정신의 힘.
네.
그러니까 성욕이 없다고 하면 절대 나쁜 거야. 안 좋은 거야. 좋게 봐야 돼. 성욕은 좋은 거라고.
예, 예, 일단은 제가 느꼈었을 때 그게 성욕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그게 편견이요.
또.
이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못 이해했었던 부분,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고, 좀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그러니까 에너지 방향을 써야 되는지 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고 싶네요. 그때 한번 기회 되면 한번 정리되면 한번 그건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